이거 해명해줘. 뭐야? 아.
고놀 찍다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.
예.
고멤들끼리밖에 없으니까 아스마 왼쪽 젖꼭지 털이 빠져버렸네 이러는 거예요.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자주 하신다니까요.
아니. 아, 나 진짜. 아니, 이거를 또 굳이 굳이 또 말을 해. 또 사람들 많은데 앞에서 그냥 2만 명 앞에서 말을 하면은 부끄러워 보여, 정말. 아니, <laughs> 그러니까 합방이었던 건지 회의였던 건지 그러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, 그러니까 뭐 녹화 중이었던 건지 기억은 안 나는데, 했었던 기억은 있기는 해, 어디선간에. 근데 그때가 이제 한창 당시 제가 젖꼭지털 <laughs> 아니 씨발 이거 해명하는 것도 이상한데 이건 형이 봐서 포가지 마세요. 이거는 근데 한창 당시에 그냥 내가 한창 당시 내가 그 방송 중에 길렀던 때가 있잖아. 그러니까 톰이랑 마이크 내가 그 제가 이제 기르면서 내가 이름 붙여준 때가 있었거든요. 그때 당시 있었던 기억인 것 같은데. 그래가지고 근데 그 와중에 왼쪽이니까 톰이었을 거야. 톰이 아마 빠졌었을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심란해졌었는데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<laughs> 지금 이제 톰은 빠지고 이제 대신에는 꽝뚜앙 씨가 이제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예, 꽝뚜앙 씨가 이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아직 죽지 않으셨네.
진짜 토할 것 같아요. 제발 그만.
내 방송을 그동안 어떻게 본 거야? 죄송한데 꼭지털이든 뭐 애소리 이야기든 그런 거 도대체 어떻게 하셨던 거예요? 방송 그렇게 오래 보셨으면서 나를 몰라?
그래서 어제 되게 무덤덤하게 들었어.
<laughs> 아, 참 그때 이게 하필이면 근데 사람들 많은 데서 그거를 틀어줘가지고 하필이면 그게 아쉬운 부분이죠. 소소하게 그냥 아 좀 편하니까 좀 얘기 좀 나온 거고 그런 거지 또. 불편했으면 그런 얘기 안 했죠. 인피피가 약간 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좀 편한 사람들 앞에서는 조금 너무 오픈해. <laughs> 좀 too much하게 오픈해. 그게 좀 있는 것 같아.
왁싱 같은 건 생각 있으십니까?
근데 레이저 제모는 조금 궁금하기는 해. 나는 수염 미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피부가 또 약하다 보니까는 레이저 제모를 좀 하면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. 레이저 제모도 생각은 있는데 근데 나는 수염 있는 게 좋아. 수염 있으면은 나의 그 좀 더 샤프함이 생기는 느낌? 수염 밀면은 너무 갑자기 얘가 순댕순댕해져가지고 나는 수염 있는 편이 좀 나는 좀 선호하기는 해. 턱살 가리개용이라고 하지 마시고요. 아니 샤프함이 생긴다면 좀 더 고급진 어휘 약간 좀 그런 표현들이 있잖아요. 뭐 턱살 가리개야 무슨 <laughs> 쉐딩하는 거구나. <laughs> 자체 쉐딩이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염이 있어요. 인중이 이렇게 있고요. 내가 생각하는 딱 간지나는 수염 정도 딱 이렇게 나고 구렛나루는 깔끔하게 정리돼야 돼. 구렛나루까지 이어지는 수염은 조금 그렇고 여기까지 딱 그 반듯하게 깎아져 있어야 돼. 삼각형으로. 송곳으로 다 깎아줘. 난 맨날 그래서 송곳을 해달라 그래. 구렛나루. 구렛나루 송곳으로 해달라 그러고. 여기서 이제 나 같은 경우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그 아시안의 한계가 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듬성듬성 나. 좀 더럽게 나. 수염 막 이런 식으로 나거든. 근데 이러면 안 되고 딱 이 정도로 딱 관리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그나마 한다면은. 그리고 약간 여기도 조금 더럽게 여기 입 그 인중이랑 여기 사이도 되게 여기 이렇게 오수처럼 나거든. 오수 수염 이렇게 나거든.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요것도 딱 치워. 그냥 딱 턱 수염만 딱 이렇게. 난 이게 제일 수염 기를 때 가장 이게 제일 낫지 않나. 수염 기를 때 이 정도가 제일 낫지 않나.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내 면상 좀 보고 있는 중. 확실히 수염 기르니까 <laughs> 확실히 수염 기르니까 얘들아, 샤프해. <laughs> 샤프하구만. 이건 뭐야?
오, 내가 죽으려고 생각한 것은 왼쪽 젖꼭지 털이 내게 빠졌기 때문이야. 복털이 날아가서 이제는 복이 다 날아갔을 거야.
근데 복털이 맞아 진짜로. 이때 이거 빠지고 나서 진짜 운이 안 풀린 건지 이때 이거 복털이었는데 상현의 5 됐죠? 그리고 다시 기르기 시작하니까 다시 폼 올라갔죠? 똑같죠 이거? 그렇다니까. 우리 권뚜왕 씨가 해줬다고. <laughs>